알로에 여러분들 알로하, 알로직입니다. 자, 오늘은 어, 데스티니 가디언즈, 네, 이번에 검은 무기고 출시가 이제 일주일이 남았는데 그에 앞서서 이제 새로 추가된 고가치 표적들, 어, 이제 일주일 앞서서 미리 전설 무기들은 파밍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고가치 표적들을 사냥을 하게 되면은 어, 파밍을 통해, 통해서 이제 얻을 수가 있게 되는데, 이 고가치 표적들의 위치 그리고 어떤 식으로 잡아야 되는지, 어떤 종류가 있는지 제가 차근차근 설명드릴 테니까 저를 잘 따라오시고 여러분들도 good 파밍, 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Good luck! 출발해볼까요? 제가 알려드리는 고가치 표적들은 이제 기존에 있던 고가치 표적들이랑은 좀 많이 다른데요. 처음에 등장할 때 메시지부터가 다릅니다. 방패드론 무력화 라는 메시지 출력과 함께 검은 무기고 고가치 표적이 나타났다라고 이렇게 뜨는데요. 일단 지금 당장 만날 수 있는 고가치 표적들은 총 네 마리가 있습니다. 지구에서 두 마리, 그리고 네소스 행성에서 두 마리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보여드릴 녀석은 아라키스 십이 대장간 방해꾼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서비터 고가치 표적인데요. 얘는 지구 EDZ 구역에서 외곽지역 쪽에서 스폰이 됩니다. 검은 무기고 고가치 표적이 다르다는 이유는 다른 고가치 표적들이랑 다르게 이렇게 주변에 작은 드론들이 어, 떠다니게 되는데요. 이 드론들이 살아있으면 보스를 아무리 때려도 면역이 뜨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로켓 발사기나 유탄 발사기처럼 스플 데미지가 있는 무기로 때려잡으셔도 되고, 아니면 하나하나씩 잡아도 뭐 상관은 없긴 한데요. 모든 드론을 제거를 하게 되면 이제 보스를 때려잡을 수가 있게 됩니다. 이 녀석들을 잡으면 굉장히 낮은 확률로 어, 검은 무기고 시즌의 전설 무기를 얻을 수가 있게 되는데요. 제가 한 스무 마리 정도 잡아본 결과 하나밖에 못 얻은 수준으로 확률이 굉장히 낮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스 자체의 에너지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지금 혼자 솔플을 하고는 있는데 좀 힘겹게 하고 있죠. 지금 천둥의 왕으로 이렇게 때리고 있다가 이제 자상으로 마무리를 해내게 되는데 솔플이 불가능하진 않습니다. 제가 처음에 무기를 <laughs> 잘못 갖고 가서 그런데 이켈로스나 아니면 요번에 새로 나온 소원 성취자 뭐 이런 무기들 다 갖고 가시면은 어, 충분히 네, 굉장히 좀 쉽게 잡을 수가 있고요. 어, 지금처럼 제가 이 보스를 잡고 나면 이렇게 전리품 획득을 할 수 있는 상자가 이렇게 하나가 나타났는데요. 이것도 이제 방패 드론이 나타나게 되는데 이걸 하나 부수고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저거를 전리품을 획득한다고 해도 아무것도 뭐 뜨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추측하는 건데, 이제 검은 무기고 시즌이 시작이 되면은 거기에서 어 저희가 들어갈 수 있는 대장간들이 이제 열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서 얻을 수 있는 재료 같은 것들로 이제 타워로 돌아와서 엔피씨한테 어 이 전리품에서 얻은 뭐 재료들 같은 걸로 갖다 바치면은 무, 저희가 원하는 무기를 제작을 할 수 있는 식으로 뭐 진행이 될 것 같은데, 일단 뭐 확실한 거는 아니니까 어 제가 뭐 섣불리 뭐라고 말을 못 하겠지만 일단 제 추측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지구에서 가장 먼저 만나볼 수 있는 보스의 이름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아라키스 십이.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만날 수 있는 녀석은 협곡으로 가시면 되는데요. 네, 이 협곡에서 차량을 소환을 하신 다음에 저처럼 이렇게 쭉 따라오시다 보면은 부딪히지 마시고요. <laughs> 이렇게 오시다 보면 왼쪽 편에 이런 식으로 호수 같은 게 펼쳐져 있죠. 여기서 이제 두 번째 보스가 뜨게 됩니다. 이제 여기가 원래 이 기갑단 녀석들이 뜨던 그 던전이기 때문에 보스 또한 기갑단 녀석이 이제 나오게 되는데요. 이름은 바로 야전지휘관 쿠스칸이라는 녀석인데 마찬가지로 똑같습니다. 네, 주변에 이 방패 드론들을 먼저 없애주셔야지만 이 녀석을 이제 때릴 수가 있게 되고요. 일단 주변에 이렇게 잡몹들이 많이 나타나기 때문에 주변에 만약에 사람이 없다면은 그냥 이 잡몹들을 먼저 처치를 해주시고 싸워주시는 편이 어, 굉장히 좀 편하고요. 이제 혼자 솔플도 가능하긴 하지만 어, 친구들이랑 같이 가면 훨씬 더 빨리 클리어가 가능하니까 만약에 같이 할 사람이 있다면은 웬만하면 같이 네, 플레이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이제 총 네 가지 장소에 이제 한 명씩 한 명씩 붙여놓고 거기서 누가 나왔다라고 말을 하면은 당장 그곳으로 달려가서 보스를 잡는 식으로 합류하는 식으로 어, 플레이를 하면은 이제 조금 최대 효율로 아이템 파밍을 하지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얘도 이제 뭐 천둥의 왕이라든지 이런 경이 무기 그리고 이제 자산 같은 걸로 때리다 보면은 금방 이런 식으로 잡게 됩니다. 지금 무기로는 불모지 떠돌이를 얻게 되었는데요. 제가 좀 헷갈리는 게 얘가 드랍을 해서 먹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이 업적을 달성을 해서 주는 건지 모르겠는데 얻긴 얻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얘를 잡게 되면은 이 전리품 획득을 할 수가 있는 상자가 열리는데요. 어, 뭐 지금은 열어도 아무 보상을 안 주는 걸로 봐서는 굳이 안 열어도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저걸 열었는데 뭔가가 나왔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제보를 꼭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상자 위치도 대충 알려드리자면 이게 어, 개수가 좀 랜덤인 것 같아요. 가끔씩 두 개 뜰 때도 있고 세 개 뜰 때도 있고 한 개 뜰 때도 있는데 지금은 두 개가 떴네요. 자, 이제는 세 번째 보스를 한번 만나보러 갑시다. 네소스 행성의 어, 유물의 경계 이쪽으로 오시면 되는데요. 일단은 여기로 진행하기 전에 이 업적을 달성을 할 수가 있는데 아까 제가 EDZ 지구에서 두 마리의 고가치 표적을 이제 제거를 했었는데 이거를 업적을 완료를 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클릭이 안 됩니다. 그래서 아마 검은 무기고 시작이 돼야 업적 완료를 할 수 있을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자, 다시 이제 세 번째 보스를 만나기 위해서는 어, 이쪽으로 넘어오셔서 여기가 이제 공개 이벤트가 자주 활성화가 되는 곳이에요. 네, 지금 보시면 또 왼쪽에 밑에 방패드론 무력화, 검은 무기고 고가치 표적이 나타났습니다 라고 이제 뜨죠. 근데 저기 하얀색으로 빛나는 곳 저쪽에서 이제 보스가 나오게 됩니다. 네, 이번 보스의 이름은 최초 파수병 갈레드릭스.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방패 드론들이 이렇게 날아다니면서 무적 상태로 만들어주게 되는데, 이거를 하나씩 하나씩 파괴를 시켜주시던지 아니면 아까처럼 스플댐으로 네, 부셔서 그냥 바로 진행을 하시던지 빠른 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검은 무기고 고가치 표적 같은 경우에 뭐 다른 패턴이 있는 건 아니고요. 맨 처음에 저 방패 드론만 아니면은 일반 그냥 황혼전 보스나 뭐 이런 애들이랑 비슷합니다. 가까이 가면은 뭐 땅 이제 찍고 넉백 시키는 이런 공격을 하던지 아니면은 뭐 계속 공격을 총공격을 하든지. 근데 지금 보시면 또 잡았는데 템이 아무것도 나오지 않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다음에 이것 또한 칼질로 부셔서 전리품을 연다고 해도 어, 매, 마찬가지로 또 아무것도 주지 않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고가치 표적의 이름은 어, 또다시 야전지휘관 쿠스칸이에요. 네, 왜인지는 모르겠는데 아까 유물의 경계에서 잡았었죠. 근데 그 바로 옆에 있는 신성한 땅, 네, 이쪽으로 넘어오셔서 잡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어디서 <laughs> 날라오는 건지 대체 알 수가 없지만 아무튼 공이 날라오면서 이 녀석이 이제 소환이 되는데요. 아까 이게 뭐 버그인지는 모르겠는데 원래 다른 애가 나와야 되는 건지 어, 뭐 오류로 얘가 잘못 나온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얘를 또다시 잡아주시면 되고요. 이번에는 이제 주변에 어, 그냥 모르는 사람이 돌아다니고 있었는데 굉장히 좀 빠른 속도로 잡았죠. 공을 두 개나 퍼부으니까 금방 잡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근데 이번에 또한 어, 템이 아무것도 뜨지 않았고요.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나오는 확률은 굉장히 적기 때문에 여러 번 파밍을 해주셔야지 간신히 한번 얻을 수 있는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네, 총 네 가지의 이 고가치 표적들 위치를 알려드렸고요. 오늘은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로에 여러분들 어, 이 영상이 유익하시다면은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채널 구독 아직 안 하신 분들, 네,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